나 진짜 처음 할 때 어떻게 했냐면 계란 컵밥 같은 게 딱 쳐 결제를 했어. 그리고 종이 쪼가리 줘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. 근데 저 오늘 알바 처음 하는데 저 종이 쪼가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. 아 진짜 죄송한데 잠시만 있어보세요 하면서 어딨지? 어딨지? 하다가 아 여기 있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늘 처음으로 알바를 하고 온 아린땅.
알바 썰 좀 풀어줄까요? 오늘 알바 뭐 했는지? 아니 제가 이제 살면서 알바 처음 해봤거든요. 왜냐하면 나는 항상 영상 편집하면서 돈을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프리랜서로 일하는데 굳이 밖에 나가서 알바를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알바를 안 했다가 오늘 네 처음 했는데요. 뭐 했냐면 그 카운터 있잖아요. 카운터 띡띡띡 얼마입니다. 카드 내가 받아가지고 띡 아 결제되셨습니다. 근데 그냥 진짜 카운터만 봐요. 그냥 가만히 서 있어. 안녕하세요. 주문하시겠어요? 아 뭐 어떤 컵밥이랑 어떤 거 주세요 하면 팔천 원입니다. 띡띡. 아 이거 앞쪽에 이거 그 종이 쪼가리랑 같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면서 주는 그거거든요. 처음에 아무도 안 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? 개꿀 하면서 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 개 많이 오더라고. 와 오는 거야. 나 이제 보면서 아 조졌다. 어떡하지? <laughs> 어떤 식으로 돼 있냐면 결제하고 끝이 아니라 컵밥 같은 걸 시키면 종이 쪼가리를 준단 말이죠. 아니 내가 줘야 된단 말이죠. 왜냐면 종이 쪼가리를 주고 그걸 이제 이모님들한테 드리면 이모님이 보고 음식을 주는 그런 형태인데 내가 그 종이 쪼가리 위치를 모르는 거야. 꽃배기랑 그냥 이랑 딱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많단 말이야. 나 진짜 처음 할 때 어떻게 했냐면 계란 컵밥 같은 게 딱 쳐 결제를 했어. 그리고 종이 쪼가리 줘야 되는데 어 잠시만요. 근데 저 오늘 알바 처음 하는데 저 종이 쪼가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. 아 진짜 죄송한데 잠시만 있어보세요 하면서 어딨지? 어딨지? 하다가 아 여기 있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하면서 나 그랬어 오늘 진짜로. 아니면 손님들이 그냥 가져가. 아 저 가져갈게요 하면 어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 하면서 네 그냥 그랬어요. 아 오늘 살짝 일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알바다가. 첫 번째는 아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데미소다랑 썬키스트인가? 두 개가 생겨서 비슷해. 비슷하고 크기도 비슷해. 근데 가격이 두 배가 차이 나더라고요. 근데 내가 헷갈린 거지. 그 사람은 데미소다를 가져왔는데 나는 아 저거는 썬키스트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잘못 결제를 한 거야. 가시는 분 못 잡고 이제 손님들 계속 와가지고 내가 가시는 분 못 잡고 이제 어, 어 하면서 그냥 내 돈으로 채웠어. 그거는. 얼마 몇백 원 안 해가지고 그거 내 돈으로 채웠고, 또 한 번은 컵밥을 두 개 시킨 거야. 그래서 아 네 몇천 원 결제하겠습니다. 딸깍. 아 다음 분 뭐 주문하시겠어요? 하고 이제 그 계산대를 봤는데 승인 되지 않았습니다. 뜨길래 어?
어, 왜, 왜, 왜? 머릿속에 하얘진 거야. 그래서 내가 저 손님한테 가가지고 빨리 말씀드려야 되는데라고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손님이 또 계속 있고 내가 그 사람들 얼굴 안 보고 카드 주세요 결제하겠습니다 하니까 얼굴을 모르겠는 거야. 그냥 누군지 모르겠어. 분명 오 초 전에 봤는데 기억이 안 나. 그래서 아, 나 조졌다 진짜. 아 진짜 알바 처음인데 진짜 돈 진짜 완전 막 막 막 깨바다 하면서 그거 내가 그냥 어쨌든 결제를 안 한 거니까 내가 나중에 손님 빠지면 내 카드로 결제를 해야겠다라면서 일단 계속 손님 받았거든요. 한 십 분 정도 뒤에 있잖아요. 어떤 분이 와가지고 어 저기 아까 저 결제했는데 결제가 안 돼가지고요. 결제 다시 부탁드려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하면서 어 완전 감사해요. 완전 천사시네요. 까지는 안 했고 그냥 아 감사합니다 했었습니다. 근데 오늘 이모님한테 칭찬받았어. 오늘 나 완전 일 잘한대. 나 완전 일 처음 하는 건데 어, 왜 이렇게 잘해? 하면서 너 혹시 시간 돼? 더 할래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에? 저 시간 되긴 한데. 그럼 나 사장님한테 말해볼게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너 진짜 일 잘한다 하면서 엄청 좋아하시는 거야. 사장님하고 다른 이모님이. 그래서 완전 기뻤어. 헉, 나 진짜 재능 있을지도 하면서. 아 그래가지고 알바가 두 시간밖에 안 하거든요. 두 시간을 하고 주변에 일 본다고 좀 있었는데 이모님한테 연락이 온 거야. 나한테. 사장님한테 나보고 목요일에 시간이 되냐. 오늘 이모님이 너가 그렇게 일을 잘한다면서 완전 엄청 좋다고 하더라. 아니면 되면 뭐 목요일에도 할래? 하길래 저 목요일도 알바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내일 모레도 가야 돼. 갑자기 일이 많이 늘었어. 큰일 났어. 나 지금도 작업 많은데 방송도 해야 되고. 그래서 어쨌든 알바 목요일에도 하기로 했고. 근데 이모님이 나한테 계속 그러는 거야. 사장님이 나한테 혹시 월요일에도 시간 돼? 하길래 아 월요일 오전은 좀, 아, 네, 좀 시간 안 될 것 같아요 하니까 어 그래? 아, 진짜 아쉽다. 내년에 시간 되면 월화수목 다 하는 거 어때? 에? 저요? 그러면 그때 보고 <laughs> 보고 아 어떻게 할지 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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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봅시다 하하하 하면서 넘기고 왔어. 어쨌든 우당탕탕 알바하고 왔습니다. 완전.